아? 어. 아, 여기 검은, 검은 머리 해변이네.
뭐해?
어, 검머해. 아, 이 병상에서,
저기서 앉아가지고 먹으면
어, 최고네. 아, 맛있겠네.
아,
아, 이거를. 봐봐. 아.
일 딸면 뭔가
거기도 서핑을 하긴 하네. 맛집이라고? 맛집일 듯. 아, 그런 느낌 아니? 간판 보고 맛집일 것 같아서 갔는데 안에 신식.
어, 짜증나지.
약간 징그러운데 이거는? 어. 금요일이지만 내가 서울이 아니라는 점. 지금 해가 떠 있고. 오름 투어해도 좋을 것 같아. 내일 딱인데. 내일 늦잠 자시면
열한 시에 가도 가능한 거 아니야? 괜찮을까?
그치, 갔다가 점심 딱 때리면 맛있게 먹을 수 있겠네. 이거 아울렛에서 삼만 얼마 주고 샀어. 괜찮은 것 같아.
싸, 싸, 싸.
이 재질이 좋아. 만지면
음,
땀, 땀 많이 날 것 같은 재질.
아깝지 않다.
<laughs>
바람이 하나도 안 밖으로 안 나올 것 같은.
음. 그때 장마 오지게 왔을 때 들어오고 나서 약간 선선해졌잖아.
그치?
그때 한번 딱 입었는데 그 색깔 바뀌었어.
뒤, 뒤.
아, 나 약간 혼자 살아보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약간 생겼어.
어떤 거?
막상 독립을 하려니까 느낌이 이상하더라.
혼자 하면 외로울 수 있지.
음, 약간 그럴까 봐.
그냥 외로울, 외로울 거.
혼자 다 챙겨야 돼.
근데 외로울까 싶은 생각도 사실 들었다가 서울 숲이랑은 더 가까워졌거든.
그러면 운동 맨날 더 하고. 거기서 더 가까워질 집이 있어.
통영 친구들 얘기해보니까 뭐 이사할 때 뭐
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부르려고 공짜밥 먹으러 가야지 뭐. 그 정도.
어, 지방, 지방 친구들.
응. You want You want me and see you got a freedom. 제주도 오신 소감이 어떠시죠?
저 오 일째인데.
<laughs> 개웃기네.
저 거의 제주 도민인데.
사람, 사람 더 있으니까 회 먹을 때 그렇게 하거든. 거의 열 명이서 소주, 아, 열 명이 한 스무, 한 열 한 다섯 명이서 소주를 이만큼씩 따라가지고 회 먹, 입술에 비린맛 없애자.
김밥
음, 음. 저 맥주 한 잔 먹겠습니다.
한 번만
아, 선생님 저희 하이네켄 하나만 주시겠어요?
하이네켄 한 잔?
네네.
두 명인데?
아니, 운전을.
아, 운전해야 돼서.
내가 몇 번 얘기하냐. 대리라는 좋은 제도가 있다.
<laughs> 아, 숙소가 너무 멀리 있어요.
부자 안에 숙소 안에 있어요.
아, 아, 아.
<laughs>
인정, 인정. 가 있고. 어, 저희는 백 퍼센트 숙성합니다.
어.
그릇에 사과를 올려서 한번
왜 욕하시죠? <laughs> 어, 살짝 욕이 들렸던 것 같은데.
에다가 간장으로 맛보시면 되고요.
<laughs> 이게 너무 큰 걸 쳤나? 맛이 좋네. <laughs> 어? 아, 행복해? 몰랐네. 난 내가 행복한지. 코사이어티 제주입니다. 이 공간을 빌려서 쉐어하는 형태로, 뭐 쉐어해서 쓰는 거 아니고 그냥 회사 사람들끼리 같이 쓰는 공간이에요. 방도 되게 넓고 부엌도 넓고 그리고 이렇게 자쿠지도 있습니다. 아, 아 옛날 사람. 아 근데 완전 풀 그거네. 빠라빠라빠 빠라빠라빠. 기가 막힌다 이거죠? 오, 실내 욕조도 있네.
아, 나 그냥 먹는 건 할까 싶어. 혼자 살면 좀 먹는 걸로 하려고.
고프로 고프로 들고 다니는.
그 아이폰 십삼으로 바꾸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?
난 십사 나오면 십사로 바꿀 거야.
너무 또 뜨겁지 않아서 딱 좋은 것 같아.
딱 적정 온도.
음.
근데 아까 샀을 때 바로 먹는 게 맛있었을 것 같아. 좀 오븐에 많이 굴, 굴려가지고.
그 수분이 많이 날라갔네, 그 사이에.
음.
어, 먹어봐도 취한 사람인데.
맛있어 보이야.
어?
맛있어 보이야.